널 보러 가는 길과 고민의 길이가 겹쳐질 때쯤 익숙한 목소리와 소심한 눈길이 바늘 위로 뻗어진 팔과 너의 허리를 감싸는 순간 참 행복해.
퇴근!
이제 포는 완전하게 이런 느낌이잖아 이게.
어, 아, 빼는 약간 이렇게, 네.
근데 백은 백은 얘, 얘를 돌리려 그러면 돌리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돌려봐요. 이렇게 힘들잖아.
네.
그러니까 얘를
나 치면 이렇게 돌릴 거 아니야. 발을 둘 돌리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발 이렇게 포핸드, 이게 포핸드야. 이게 포핸드야. 하나, 둘, 셋. 좋아.
오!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저, 면, 면, 면까지.
오케이, 오케이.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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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오케이.
면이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
끝까지, 오케이.
날 보고 땅, 그렇지. 발 잘하는데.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땅, 그렇지.
빵!
알았어.
아주 재밌습니다. 아, 진짜 딱 좋은 날씨 이제 끝이다.
많이 들어봤어?
어, 한번 봤어.
게임, 게임 한번 봤어?
그때는 어, 전전 남친? <laughs> 전전 남친과 크리스마스 이브 때 여기서 경기를 봤고요.
아.
그냥. 퇴근. 라면 먹고 싶다. 그치만 지금 먹으면 돼지가 되는 거야.
유지하는 어민들의 삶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되지 않게, 빨리 하지 않게, 그래서 빨리 하지 않게 해주세요. 저희 반석교회 포도 맛있어요. <laughs>
테카는 여, 테카니는 여기, 난 여기.
그게 그렇게 앉을 거야? 이게 녹화야. 루이 안녕하세요 해.
너희도 데뷔해야지 이제.
어, 루이.
아니야?
안 할 거야?
확실하네.
확실해, 확실해.
신비주의네, 신비주의.
안녕하세요. 음, 동영상. 안녕하세요. Guten Tag.
마코다.
콩타,
Guten Tag.
콩타.
음, 예안이도 일로 와봐.
밀당의 고수인데. 예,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가는 거는.
아, 리안이 밀당 잘하네. 저희 다 드신 그릇은 인사 한번 해줘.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테칸인데요.
이름이 성이 뭐죠? 성? 성이 뭐죠?
응.
윤백한.
요 테칸.
윤백한입니다. 썸네일 한번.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진지충이야, 이 친구는.
유럽이다. 야, 거기서 여기로 와봐, 얘들아. 안녕.
다니면서 공부 하루에 그냥 아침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밤 열 시에 끝나고 하는데
아니. 어떻게 하는 걸까?
유튜버가 되려면 이 정도는.
뻔뻔한 거. 오바야.
그랬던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어. 지금 여기 일 년째, 거의 일 년인데 아직까지 막 풍경이 너무 이뻐.
얘들아, 여기 보고 hi 해봐. 귀여워.
Hi, is that Hi. Yeah, hi.
Hi, can you hear you?
Yeah, I can hear you.
I'm good. How are you today?
I'm good. Actually, I Thank you.
So much.
Bye.
Bye.
퇴근.
그럼 여기가 딱, 딱 이게 고정돼 있어야 빵 쳤을 때.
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완전 느낌 왔다. 하나, 둘.
아이고,
어, 너무 좋았어.
너무 한국 개운산 스포츠센터 같지 않냐? 선생님. 네. 이거 약간 채 보여야 멋있는 거 아니야? 그지?
<laughs> 좀 설정인 것 같긴 한데.
설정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퇴근.
우선은 그 모공의
아, 어.
퇴근. 이제 진짜 여름이 끝나가네요. 깻잎들이 다 죽고.
은혜 조심해야 돼. 은혜야.
우와, 대박. 비주얼이 점점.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음.
얘들아 다 앉아.
아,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우리 목사님 사모님 댄스 무엇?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회가 있네.
그, 그 cruise control 기능이 미국에 생긴 거잖아요.
알아봐야겠네.
그잖아요.
마지막에.
식사, 식사.
그냥 다 먹어. 다 먹어.
남겨. 이게 억지로 먹으면 안 돼.
그냥 거기도 그런 그러니까 Studium을 하고 있으면 Studium이 시에서 지원받고, 그래서 원래 내가 지금 뷔페 개념으로
아, 아이스크림까지는 아니고.
아이스크림까지는
아이스크림까지는 아니지.
어.
어, 동영상이야?
네, 이거 캡처도 하고 있어요.
아니 예정자매 독일 애들 우리보다 더
시험 공부해야
그러니까 어려서
어?
퇴근.
Mama, jetzt hast du das noch den vierten gesehen. Hier den Willst, willst, willst du Fotos? Mathematik, da habe ich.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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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